경기 시작했습니다.
네, 시작했습니다. 경기 시작과 동시에 네.
장기전 배지기!
아, 네, 오창록 장사 정말 선수가 오창록 장사의 기세를 막게 될지 지금 시작과 동시에 지금 리플레이 장면 함께하고 계신데
야, 박정희 선수가 지금 느린 화면으로 보니까 예전에 오창록 장사였다면 박정의 선수가 장기전을 했을 때 억지로 들어 올리면 그 오른쪽 샅바가 잡히거든요.
네. 네, 지금 바로 손을 풀었는데 네. 네.
그러면서 고전하는 경기가 많았는데 방금은 순간적으로 잡치기 모션을 주면서 지금 왼배지기를 지금 실었습니다.
네, 지금 잡치기 모션을 주면서 네.
그렇기 때문에 박정의 선수가 힘없이 넘어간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오창록 장사의 표정, 기운찬 포효가 네, 승부를 낼 수 있을지.
밀어치기, 배지기, 배지기, 왼덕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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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치기!
네, 지금 들어 올리는 오창록 장사.
또 이번 대회 컨디션이 상당히 좋았는데 오창록 장사의 컨디션이 너무 좋아 보입니다.
네, 지금 리플레이 장면 보실 수 있지만 네, 지금 박정의
저 가장자리에서 발 뒤꿈치를 보십시오.
끝까지 넘기는 걸쳐놨거든요. 네.
걸쳐가지고 끝까지 미는 모습을 보십시오.
네, 지금 발 뒤꿈치를 끝까지 씨름판 안에 놓으면서 승리를.
야, 정말.